과연 마지막 싸움에 나올 선수 누가 될 것인지, 마지막 주인공 누가 될까요?
좋긴 하죠.
나오는 선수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누가 나오나요? 수내닭꼬치 누가 나올까요? 누가 나올까요? 와, 김명운!
오, 김명운 조일장 선수에게 예, 잡혔었던 김명운 선수를 폴리포이드에서 한 번 더 지금은 아, 내밀면서 팀을 책임지는
네.
네, 지성이라고요?
위치에서의 승리를 아, 요구했습니다.
네. 자, 조일장 선수의
지성이네.
김지성이야?
나올까요? 아, 누가 나오나요?
이라면은 조일장 선수가
네. 와, 오! 김지성이 나왔어요.
오, 바로 직전 경기.
어, 멘탈 나가있어 김지성 나한테 져가지고.
김명운 선수
경기를 끝났습니다.
어, 김치보이?
결정전 대결의 시작.
반응이 왜 이렇게 느려? 뭐 원서치도 근데 뭐 큰
땡삼면시야?
어, 대각 대각 가냐?
땡삼면시야? 야, 이거 에바다.
아,
아, 땡삼이면은 이거 십 배럭이 좀 약간 빡셀 수 있지 않나?
무조건 개빡세지.
근데 오버로 보고 입구 드론 홀드하고 하면 되지 않나?
준비한 전략.
이거 이거 명훈이가 서치 안 줘야 돼.
어, 아, 페이크인데.
아, 근데 솔직히 아, 근데 테란 심리상 원래 십오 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서치.
아, 근데 이미 이미 십 배러 가면 십오 컴 할 마음이 없는 거야.
어, 이미 십 배럭이야. 음. 일꾼 한 마리 미리 나와 명훈아. 이거 보여주면 나 존나 안 좋을 것 같은데.
본진 들어가면은 예.
잠깐만.
오.
뚫고 들어가면은 spawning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오, 잠깐만.
네, 지금 들어가서 지금 보는데
오.
정말 보여주기 싫을
아,
아,
네.
망했다. 마린 마린 개, 마린 계속 찍을 텐데 이러면.
와요. 지금 머리.
아, 투마린 투마린 커맨드임. 투마린 투마린 커맨드. 투마컴. 어, 씨, 잘 잡았어. 나이스. 어, 치즈 온다.
치즈.
에스씨브이도 옵니다.
몇 마리, 아, 몇 마리 온다.
어, 이거 무조건 오지 이거.
다가요, 다가요, 다가요.
예,
그래도 이 정찰 에스씨브이가 죽어서 뻥을 빨리 못 박아서 괜찮아.
그러니까.
어, 야, 나이스 금방 왔어.
어, 큰일 박네. 어, 이건 좋다.
만난다고 할지라도
어, 명훈이가 어떻게 어떻게 이거를 눈치를 채버렸냐 이거를.
아니 이거 이거 저거를 예전에
와, 아니 근데
컨이 존나 좋다 컨이. 와, 뭐야 명훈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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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어디서 당해봤나 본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대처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눈치가 개빠른데.
이게 통하지 않으면 테란이
아, 명훈이는 이거 보면 치즈 온다 생각했나 보다.
아 빨리. 아니 마린이 two marine command.
아, 이 command하고 오는 거 좀.
근데 아 이미 저
이미 안 좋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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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잖아.
이미
막았잖아.
빼 빼 빼 빼 빼.
아니 아니 불리해 일꾼 너무 많이 나왔다.
드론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아, 가스가 너무 느린데?
불리해 불리해.
아, 가스가 아.
아, 그래도 김명훈님은 잘해. 얘, 얘는 그래도 불리해도.
좋아서요.
근데 약간 지성이가 그것도 노린 거 아니야? 십삼, 십이 요새 이런 거 드론 째고 풀 짓는 거 많이 해가지고.
그거 그거 노린 거 같은데.
그러니까 푸시하면서 command 지으려고 하는 거 같은데 지성이.
빌드가 좋네.
spawning이 완성돼 이
지성이
와 근데 꼭 이렇게 땡쓰리까지 해야 되나?
지금은 자신도 확장.
아, 근데 사실
어,
십삼 풀만 해도 괜찮은데.
이게 또 하필 또 바로 오토 치여가지고 아.
결과적으로 이게 제일 안 좋은 상황이었으니까 어쩔 수 없지. 땡쓰리 했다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십삼 퍼센트 하면은 안 좋.
배를 불린 채
십삼 퍼센트 되게.
에스씨브이도 one shot 맞아.
아, 근데 이 정도 상황이면 나 그래도 명훈이가 이길 것 같은데. 조금 불리해도.
당분간은 또 bionic을 통한 그런 압박
근데 이게 좀 많이 불리하지 않음 이거 지금?
엄청 그냥 터진 거 같은데.
음, 터진 상황. 왜냐면 가스 타이밍 너무 늦어가지고 이러면 아예 사이즈가 안 나올 텐데.
아, 선엠베 벌써 공업이 찍히려고 하는데.
와, 야, 뭐야.
이게 이게 약간 그 느낌이에요. 선엠베하고 아카로 압박으로라도 삼큰 박아야 되는 그 상황.
여섯 개.
쓰레기 상황 약간.
그냥 미네랄만 많은 상황 나올 것 같은데요.
그게 two barrack 아카 아카일 때 원래 선엔배면 큰 안 받고 막아야 되는데 큰 세네 개 박아야 되는 느낌 지금.
추가 처리가 완성돼서 드론도 더 빨리.
이러면 뮤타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나는.
또 세게 압박도 추가 멀티
근데 뮤탈 뗄 때 앞마당에 맘에가 맘에가 두 부대
아 드론도 봤다.
드론이 나가는 것까지
두 부대 와 있을 수도 있어.
드론도 봤네.
네.
그러면은 나가는 방향을 예, 멀티의 방향을 좀 속일 필요도 김명운 선수 입장에서는 있어요.
아. 이건 명운이가 그냥 졸라 잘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그냥 말도 안 되게
어 그냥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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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한번 나와야 된다.
확인됐거든요. 엠베 돌아갑니다. 업그레이드까지 준비하고 있고 스캔을 통해서 spire
네.
아, 스파.
타이밍 눈으로 직접 확인.
오백도 안 되네.
이거 스캔 때려서 테란이 보면은
생각이 많았어요.
질 수 없다 생각할 텐데.
또 이 아래쪽에 있는 hatchery 쪽에 지을 수도 있었는데
심지어 봤네.
네.
많이 빡센데?
드론도 일곱 시에 하나 갖다 놔야 될 것 같은데 양사이드 두 개 갖다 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선택을 했어요. 원래는 테란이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한 일곱 시 라인 쪽에다가 hatchery를 형성하고
그래도 팩터, 팩토리를 좀 늦게 가면서 짜내주네 한번.
에스씨브이에게 걸렸기 때문에
근데 원래 일꾼을 좀 쉬면서 터렛 박아야 되는데 지금 일꾼도 한 번도 안 쉰 것 같은데 이거 오배럭인데도.
네.
아, 뚫리는 거 아니야 설마?
야 이거
병력입니다. 오배럭.
자 들어가는 상황에서
한번 시원하게 박아.
차라리 이런 근데 차라리 이런 거 해줘야 이게 그나마 이길 상황 나와요.
시원하게 한번 박아봐.
점사 점사에 점사에 자 추가로 하나 더
지성아.
어, 끝나- 끝나- 끝났는데?
뮤탈 등장해야
뮤탈 안 떠?
나올 시간 싸움 시간 싸움 시간 싸움.
아니 뭐 들어오는데 공일업이 돼 있네.
자 드론 숨기면서 지금
와 상황이 말이 안 됐다.
아니 근데 그나마 이거 해, 이렇게 해, 지금 이걸 해줘야지 나는 그나 그나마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걸 이렇게라도.
네, 지금
일단 드론은 많이 안 죽었으니까 일단 막자.
어 이게 아예 이런 거 안 해주면 더 못 이기지 않아?
또
정영재?
허는 허는 진짜 좋아.
지금 진짜 잘 막았어.
자 여기서 지금 추가 병력이 나오는 상황에서
아마 해설 깨진다.
아
오버도 막혀서
점사로 점사로 점사 많이 때렸어요. 많이 때렸어요.
김명운은 지금 급한
메딕 mana가 없긴 한데.
추가 메딕.
메딕 하나 더 오나?
추가타가 오게 되면은 메딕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bionic 추가타가 오면은
아, 맞기만 해봐
어.
쪽에서 계속
아,
다음 빨피다 빨리 잘라.
네, 지금 전사를 통해서요.
테란 자원 상황 보니까 two star 지어지는 느낌인데?
아 뭐야.
보다 지금 많이
맞긴 진짜 잘 막았는데 말도 안 되는 거긴 해.
이걸 막은 것도 대단하긴 하다.
잘 맞긴 했는데.
거의 다 지금 여기 뚫을 뻔한 그 상황이었는데.
어, starport 이제야?
와.
여유가 많기 때문에 몰래 확장 시도를
starport 이제야가 아니라
아, 네, 스시 본다.
뭐 성공하면 좋고. 어 그런데
그걸 발견한다면?
아, 차라리 일곱 일곱 시가 나았겠다.
드론은 분명히 내려갔으니까 이쯤에는 어, 뭐 뭔가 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아. 아까 일꾼 나간 걸 봐서 그런가 보다.
음.
그리고 뭐 예.
아까 드론을 마주쳐가지고.
예, 미끼로 상대방의 병력이 나오는 걸 저글링 뮤탈로 잡아내던가 어쨌든 드론을 앞마당 쪽에서 조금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생존은 했거든요.
아, 얘는 근데 지성이 <clears throat> 사이즈를 되게 잘 낸다,
그러니까 안방 판단 좋네.
그러다가 테란은 bionic 병력을 한 차례 잃었기 때문에 다시 내보낼 어떤 그 bionic 병력이 여력이 없다라는 것점까지 저 hatchery 유지해가면서
뮤링 올인이야 이러면서 그냥?
올인 절대 안될것
계속 좀 신경 쓰이게 가능하고요.
오배럭이라 오배럭이라 되나 이게?
네.
공방 일업
되고 있고요.
앞마당 들게도 공방일업 돼서 결국에 질 텐데.
스캔 뿌리면서 확인하고 있고요.
뮤링이야?
라는 정보 정도만 확인을 했고 한번 이 소모가 되긴 했습니다만 아.
팔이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뮤탈 상대로 저격 빌드라고 볼 수 있는 그 아, 오베러.
근데 안진말하면서 왜 땡쓰리를 했을까?
이렇게 쫓아내면서 보내주면서
땡쓰리 하면 안진말 아니야? 했으면?
아, 그래서
를 좀 밀어내야 될 것 같아요.
네.
공격까지 완료가 된 상황에서요.
그래서 상대가 병력이 이렇게 흘러나갈 수 있는 어, 부분에다가 병력 배치를 하고 뮤탈리스크만 단순하게 뽑는 것이 아니라 저글링까지 좀 섞어주면서 플레이해주는 게 훨씬 더 좋죠.
어, 탱크.
탱타? 탱타네.
네.
아 근데 뭔가
추가 병력 계속
너무 어렵다.
아, 아 맘에 존나 많다. 맘에 너무 많은데?
경기를 끝낼 의지를 갖고 있거든요. 상대방의 sunken을 제거하기 위한 그런 탱크.
네. 오우. 준비하고 있어요.
예, one vessel
다 찍히지.
이거 막말로 같은 한 부대 나누고 와도 정면 와도
지금은
네.
그 전까지 뭔가 하이브 테크 병력이 예, 나오기 좀 어렵다고 가정했을 때 저그 입장에서는 계속 bionic 병력을 무언가 어떤 형태로든 좀 줄이고 싶은 욕심이 있을 텐데 탄탄하게 지금은 좋은 위치에서 안 움직입니다.
네.
아, 그냥 vessel만 나오고 와 탱크도
있나 싶습니다. 이 탱크 또 vessel까지 합류한 상태에서 모든 자원을 병력 쪽에 배치를 해놓고 나가는 그런 러쉬이기 때문에 대비도 지금 해놓고 있고요.
큰일 박으면 안 됐나 보다.
네. 탱크를
음.
아,
잡거나 vessel을 잡거나 병력과 소모전은 정말 본인의 병력도 나, 아, 날아가기 때문에 안 되고
그냥 그냥 드론빨로 막았어야 됐던
병력이 너무 많은데 앞에 나간 게 이만큼인데 뒤에도 저 정도야?
bionic 품에 꼭 안겨 있습니다.
아, 맞다.
탱크가.
상황에서요.
일, 일업이야.
와, 탱크 보유하는 거 보세요.
lurker lurker 업은 됐을까?
머리를 밀면서 갑니다.
탱크
뒤에도 맘에가
이거는 뮤탈 뮤탈 뮤탈빨로 막아. 뮤탈 와 lurker?
아 이거 어떻게
lurker는 사이즈 안 나올 것 같은데. 와 vessel 써 있네.
너무 많다.
뒤에도
와 이거 진짜 생산력 장난 아니거든요 테란이.
게임 사이즈가 저 있네 뭔가.
나옵니다, 이쪽도요.
생산력뿐만 아니라 수송하는 그 정교함도 분명히 있어요.
네. 자 이제 멈췄고.
네.
설마 이래대도 되는 거 아니지?
자 vessel vessel.
아 한 방 끝났다.
어,
아, 봐봐 잡긴 했다.
어 나이스.
당연히 vessel 잡긴 했다.
네, lurker까지 지금은 동원이 어,
그냥 어택 땅 치면 끝나겠다. 너무 많다.
아, 너무 많다.
되겠지만 지금 당장 주요
네.
와 너무 많아. 어떻게 이거?
타이밍에
일, 일업이라서 어 사러커?
너무 많은데.
아 그냥 보러 해야 돼.
잠깐만.
어 못 봤다 일단.
lurker.
아 ling ling 아,
네.
저글링 아.
어 뚫어버려요 그냥.
아 ling 왔으면은
뚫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아 그래도 안 됐다. 뒤에 거 보고 있었다.
그래, 어, 그래도 안 되겠다.
취재.
까비.
김지성.
너무 아깝다.
에결 타이밍.
이러면 우리 이 승 이 패인가?
이 승 이 패.
오늘 경기 승리 가려는 아프리카 티비.